네, 선생님.
네.
이번 시간 신축년 하반기 쥐띠 운세.
네. 신축년 하반기 쥐띠들의 운세?
네.
응. 받을게요. 자, 바로 도와주세요. 신축년에 들어서서 하반기 쥐띠들의 어떠더라? 어, 경사가 들어왔구나. 혼인의 문이 열렸구나. 올해부터 좋아집니다.
음,
경사 들어오고 혼인의 문이 열렸다 이래. 올해 좋은 짝을 만날 수 있는 기회다. 어, 어, 올해도 좋고 내년도 좋아요. 스물여섯 살 병자생들 힘내시고 올해 좋은 운 많이 받으시고 어, 좋은 인연 돼서 결혼에 꼭 골인하도록 노력하세요. 어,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올해는 음, 좋은 한 해가 될 거예요. 내년도 그렇고 조금 승진운도 있으니까 열심히 하시면은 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서른여덟 살의 갑자생, 서른여덟 살 작년은 조금 조금 힘들었다 이렇게 나오는데 올해 한 해는 조금 답답하면 좀 벗겠다 이래. 음, 그리고 어, 대운이 원래는 내년부터 작년부터 들어왔어요. 들어온 분은 대운이 작년부터 들어온 분은 들어왔는데 안 좋은 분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좋은 분들은 좋지가 않았어. 작년에 좋지가 않았는데 전반적인 거예요. 이거는 누가 하나 콕 집어서 말할 수 없어. 전반적인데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은 대운이 작년부터 들어온 분은 무탈하게 어, 마흔셋까지는 갑니다. 운이 계속. 음, 그렇지 못하는 분들은 어, 올해의 운을 또 잡으실 수 있으니까 잘 아시는 분한테 가셔서 대운 한번 잡아보세요. 운 들어왔습니다. 괜찮아요. 그렇지만 내년에 운에 들어가서 내년에 어, 보니까 쥐띠가 내년에 어, 삼재면서 응? 이분들이 서, 삼재면서 아홉 수란 말이에요. 어, 좀 시작하는 거 좀 조심하시고 시, 스타트 하셔야 되고 이동수가 많이 보입니다. 음, 직장의 이동이나 어, 자기 사는 직업, 직주의 이동이나 내가 살고 있는 주거의 이동이 보이고요. 이동수가 많이 들어와요, 내년에. 그렇기 때문에 올해 서른여덟 살 갑자생은 올해 운은 그래도 중상은 되겠습니다. 어, 작년에 그 힘든 어두운 좀 뭔가가 안 좋았던 분은 좀 올해 좀 벗을 것 같아. 조금 숨통은 트이지만 대운이 있는 사람들은 작년부터 벌써 운을 받아서 들어왔다. 일복도 많다. 똑똑하다. 어, 그렇지만 어, 아홉 수 들어서는 내년에 운세, 아홉 세 들어서 아홉 세와 삼재 들어가는 이 들삼재, 어, 들삼재지, 들삼재에 들어와서는 좀 아시는 분이나 어, 뭐 절이나 어디서나 상관없어요. 아홉 수에 삼재 들어오는 운기, 어, 안 좋, 안 좋게 작용을 할 수 있으니까 삼재풀이 액맥이 내년에 정월달에 한번 하고 가시는 게 한번 좋지 않을까 그래요. 두 개가 같이 이렇게 흉이 껴있을 때는 뭐로 치든 쳐요. 안 좋아요. 안 좋은 건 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막아가시면서 조심히 가셔야 돼. 그리고 오십 세 임자생들, 아이고, 이 사람들이요, 보니까 오십 세 임자생들이 참, 내가 저번에도 한번 얘기를 했는데 이 운이 들어왔는데도 불구하고 하는 일에 걸림돌이 많고 자꾸 넘어져, 자꾸 엎어진다 이래. 어, 그리고 영업하시는 분들, 장사하시는 분들은 그나마 조금 숨통이 트이는데, 어, 직장인들, 어, 직장에 근무를 하시는 분들은 그닥 좋지는 않아. 음, 어, 자기 직장으로 인해서 스트레스가 많다 그래. 어, 올해. 그리고 몸이 상당히 이 사람들은 일복이 많아요. 일복도 많고 본인이 일 중독자들이야 보면. 어, 워커홀릭이 많아. 일 중독자들이라서 자기가 맡은 바 임무는 잠을 안 자고 그래서 자기가 한다 그래. 근데 너무 일 많이 해서 그렇게 피로가 누적될 정도, 본인의 몸을 돌보지 않으면 안 돼요. 건강을 좀 조심하셔야 되고, 직장에서 좀 말이 많고 탈도 많은데, 어, 올해 수전 넘어가면 내년 드는 삼재지만 이 사람들은 괜찮아요. 들어오는 삼재, 어, 뭐 무속인이, 뭐 무속인 얘기를, 저는 무속이니까 무서운 얘기를 하는데, 들어오는 삼재 한번 잘 한번, 어, 알아보셔가지고, 어, 힘내서 들어오는 삼재 잘 헤쳐나가시길 바랍니다. 삼재지만 괜찮아요. 이분은 올해도 좋고, 오늘 올해 하반기 좀 추워지면서부터 괜찮고요. 내년 삼재지만 괜찮게 들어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힘내서 일 열심히, 일은 뭐 안 그래도 내가 하지 말래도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에요. 부지런해요. 되게 머리도 좋고. 그래서, 어, 좀 더, 어, 파이팅 하시라고 하는 차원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크게 뭐 어, 나쁜 거는 그닥 보이지가 않습니다. 괜찮아요. 음, 장사하시는 분들 좋겠네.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괜찮아. 직장인들은 조금 피곤할 수가 있어. 직장의 일로. 자, 다음은 육십이 세 경자생인데요. 육십이 세 경자생들은 아, 이분들이 보면 알부자들이 많아요. 음, 알부자가 많아. 알부자야. 돈이 많아, 이 사람들은. 그렇지만 검소하고 서툰데 돈은 안 써요. 근데 내가 아끼고 내가 의지하는 내 가족이나 그런 사람들한테는 이 사람은 뭐 하라고 그러면 안 해. 뭐 해달라 그러면 절대 안 해. 이 사람은 자기 스스로 우러나서 하는 사람이에요. 우러나야지만 자기 주머니를 연다 이렇게 나와. 그렇기 때문에 부자진 하지만 쓸데없는 돈은 절대 안 써요. 머리에 진짜 머리가 너무너무 좋고 이 사람 돈 버는 재주들이 많다 이래. 육십이 세들. 부동산 재벌들이 많고 또 땅 부자들이 많고 아니면은 건축이나 건설 하시는 분들이 육십이 세 경자생들이 많은데요. 올해는 운이 나쁘지는 않은데 다만 주변이 시끄럽다 이래. 주변이 조금 시끄러우니까 구설, 입설이, 입설, 귀설이 좀 나, 나와요. 소리가 시끄럽다. 어, 내가 해주고도 시끄러운 소리를 들어야 돼. 피곤해. 얻기는 어때? 고달프게 얻어. 어? 운은 들어와서 문서를 잡기, 잡는 운은 들어왔는데 시끄럽다. 고단한 저기 문서예요. 피곤한 문서야. 근데 잡기는 잡는데 그래. 말들이 많고 탈들이 많은 그런 문서를 잡, 잡는데 문서 운은 들어왔어. 하지만 좀 말이 많은 거, 입설 귀설 좀 어, 시끄럽다. 주변이 달그닥 달그닥 시끄럽다. 이런 소리가 들지만은 어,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내년에도 잘 운기 받으시고 사업 잘 추진하셔가지고 필요 이상의 쓸데없이 여기저기 일은 안 벌리셨으면 좋겠어. 내가 하시, 하시고 계시는 일만 충실히 하신다면 뭐 크게 문제는 없다 이렇게 보여요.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칠십사 세 무자생 이분들은 지금 보니까 자손나비들의 좀 집안에 자손에 어? 그런 좀 안 좋은 거는 들어와 있어. 어, 집안에 자손들이 문제가 좀 있다 이래. 본인들은 건강을 뭐 신경을 쓰고 건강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데 크게 뭐 저기는 아닌데요. 음, 조금 어, 이제는 조금 쉬어야 돼. 좀 내려놓을 거 내려놓으시면은 하나를 내려놓으면은 또 하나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쉬면서 한 태표 쉬면서 가시면은 무탈하고 그래도 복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 어 뭐 칠십사 년생 무자생들은요 복이 많아요. 복이 많아가지고 그리고 자수성가하는 사람들이 많아. 자수성가 기운이 많, 많이 있어서 어, 나쁘지 않다. 음, 어, 제 점수는요 팔십오 점입니다. <laughs> 괜찮습니다. 예, 상이다. 상중하중의 상. 그리고 팔십육 세 병자생들 보니까 아이고 머리 아픈 일 골치 아픈 일이 많았다 그래. 근데 올 수전 들어오면서 가을쯤 이제 추워지면은 그래서 어, 겨울쯤 들어섰을 문턱에는 그래도 좀 잠잠해지겠다. 마음고생을 심하게 했다 그래. 어, 작년 재작년서부터 마음고생. 올해는 좀 괜찮으려나 아, 기대를 했더니만 올해도 또 속 시끄러운 일이 많았어. 속 썩을 일이 많았다 그래. 내가 저지른 일이 아닌데 남의 똥에 엎어진다 이래. 그래서 너무 속 시끄럽고 속 썩을 일이 많았는데 올해 어, 겨울을 들어서면서부터 내년 삼재이기나도 전반적으로 쥐띠들 내년 들어오는 삼재지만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년 삼재 들어오면서 올 겨울 추워지면은 또 괜찮겠어요. 일이 하나가 해결은 될 것 같아. 그래도 머리 아프고 시끄러운 일은 그래도 내년은 들어가면서 점점 점점 잠잠해질 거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강 유념하시고요. 음, 겨울 때 추워질 때 항상 조심하시고 건강 조심하시고 음, 신경을 조금 쓰시는 일은 내년 들어서는 조금 줄어들 거다 이렇게 보여줘요. 그러니까 건강세만 조금 거, 걱정을 하고 가신다면은 큰 문제가 없어요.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